예, 안녕하세요. 충북 영동군 영동읍 김수근 칠십육 세. 최초의 중매 결혼으로서 다른 사람 선보러 갔다가 한 사람 더 보자 해서 그 사람을 본 게 지금 현재 처가 돼서. 예. 신혼 때는 뭐 좋은 일보다 나쁜 일이 많아서요. 경북 영덕군 해안에서 육군 대위로 중대장을 하고 있는데 좋지 못한 일이 들이 있어가지고 조기에 임기를 못 채우고 그만두고 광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. 좋은 일은 뭐 신혼 때는 첫 애를 신혼 때 이제 낳아가지고 개가 잘 커져서 그런 대로 지내고 있습니다. 음, 십이, 삼 년 됐어요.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이 오카리나 악기를 주로 하는데 우쿨렐레, 하모니카, 기타 이 네 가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참 좋지요. 복지관에서 나라에서 뭐 한 일이겠지만 노인들 모여서 전부 다 같은 또래, 같은 친구, 뭐 같은 선배 이런 분들하고 같이 어울려 지내니까 참 좋은 점이 많아요. 밖에서 있으면 어른들, 젊은 사람 잘 반겨주지 않았는데 여기는 전부가 친구, 동료같이 잘 반겨줘서 좋습니다. 꿈은 많았는데 그 이루어지지 않지요. 저는 이제 대구에서 대구 상고를 나와가지고 은행원이 되려고 처음 마음을 먹었는데 은행원이 실패하고, 그다음 또 공무원을 되기 위해서 공무원을 몇 번 도전해서 그것도 <laughs> 실패를 하고, 그다음 군에 갈 나이가 돼가지고 육군 제삼 사관학교에 가게 되었어요. 거기에 갖는 덕택에 내가 현직에서 지금 장교로 임관해가 한 십 년간, 또 전역을 해가지고 예비군 중대장 오 년간 이렇게 하다가 본의 아니게 장교로 갖는 그 덕택에 학교 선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교사를 시험 쳐가지고 충북 영동군 학산면에 있는 학산상고, 그 당시 학산상고에 초임 발령을 받아서 영동에서 한 사십 년 가까이 살고 있습니다.
가족들부터 먼저 얘기할 것 같으면 자식들이 잘 되시면 좋은데 잘 못 돼가지고 생활을 하는데 어렵지만 현재까지는 잘 생활해줘서 고맙고, 그다음 집에 저한테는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항시 염려가 되고 해서 건강관리를 잘 되시면 좋겠고, 주변의 지인들은 아는 사람 많, 많습니다만 고향 친구들은 다 이제 오래돼서 잊혀지고, 현재 복지관에 와서 한 십여 년간 생활을 하면서 동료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다 좋은 분들이 많고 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